비즈 스티치로 만드는 패턴 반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는 낚싯줄로 표현한 반지인데요. 어, 낚싯줄과 비즈 스티치의 방법적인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가면서 영상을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크게 모양상에는 차이가 없어요. 낚싯줄을 이용할 때는 관통되는 구멍, 즉 교차하는 구멍의 위치가 아, 교차를 하다 보니까 왼쪽, 오른쪽, 좌우로 놓여져 있는 거죠. 가운데 구슬이 좌우로 놓여 있다면 비즈 스티치로 만드는 반지 같은 경우는 어, top 비즈를 꿰어가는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아래, 위아래 방향을 향하고 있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반지 패턴상으로는 크게 차이점이 없지만 제작 과정에서는 많이 두드러지는데요. 낚싯줄일 때는 가운데서 시작하였다면 비즈 스티치 같은 경우에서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로 가장자리에서부터 진행되는 차이점이 있고요. 그 외의 차이점도 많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시면서 바늘을 이용했을 때의 편리성, 또 완성 시 착용감 같은 거를 댓글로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퀄리티가 뛰어난 무광의 델리카 비즈 두 종류를 준비하였습니다. 실과 바늘을 준비해 주시는데요. 비즈 스티치 전용 실로 약 칠십 센티미터 정도 바늘에 끼워주세요. 이제 바늘에 구슬을 끼우실 텐데요. 저는 가장자리 색상을 진한 색상으로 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구슬을 끼워주세요. 이때 손가락 굵기보다 넉넉하게 끼우셔야 됩니다. 요 네팅 기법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구슬의 개수가 삼의 배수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삼의 배수 꼭 기억해 주시고 구슬을 확인해 주세요. 구슬을 다 끼우셨다면 꼬리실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긴 지점에서 두 번 매듭해 줍니다. 일반 매듭 방법으로 두 번 매듭 지으셨다면 이 부분을 지금 링 부분을 가장자리 부분이기 때문에 실을 한 번 더 통과해서 두 번 통과하는 방법으로 가장자리를 튼튼하게 엮어주겠습니다.
일 단계의 구슬들을 두 번 통과해서 단단하게 하셨다면 이 단계 세 개의 구슬을 그림처럼 끼워주세요. 화이트, 브라운, 화이트. 세 개의 구슬을 끼우셨다면 일 단계에 두 개의 건너 세 번째 비즈에 통과해 주세요. 통과 후에는 이 비즈들이 세모 모양을 이룰 수 있도록 매만져 주시는 거고요. 같은 방법으로 화이트, 브라운, 화이트 세 개의 비즈를 꽂아서 다시 두 개의 비즈 건너서 세 번째 비즈 하나만 통과해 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화이트, 브라운, 화이트 비즈 끼워서 일 단계 비즈 두 개 지난 세 번째 비즈 하나만 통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쭉 일 단계 구슬들을 통과하면서 진행해 주세요.
브라운 계열의 top 비즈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그림과 같이 세 개의 비즈를 끼울 건데요. 화이트, 브라운, 화이트 같은 방법으로 어, 이 단계에 있는 top 비즈만 통과하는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통과 후에는 각을 맞춰주셔서 어, 세모 모양을 이룰 수 있도록 꼭꼭 당겨주세요. 다시 화이트, 브라운, 화이트 세 개의 구슬을 끼워서 앞에 이 단계에 top 비즈 하나만 통과하는 방법으로 이와 같은 방법으로 반복 진행해 주시는 거고요. 그림을 따라 삼 단계, 사 단계까지 쭉 진행해 주세요. 삼 단계까지 진행하였고요. 이제 사 단계인데 아, 제가 준비한 영상이 날라갔어요. 그래서 그림으로 대체합니다. top 비즈와 top 비즈 사이 델리카 두 개를 끼우는 방식인데요. 브라운으로 끼우는 거죠. 계속 두 개씩 새로운 구슬을 넣어서 앞에 top 비즈 하나만 통과하는 방법으로 쭉 사 단계를 진행해 주세요. 한 바퀴 진행을 했다면 이제 가장자리 튼튼하게 하는 방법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요 사 단계 구슬을 브라운만 쭉 통과해서 한 바퀴 통과해 주세요.
가장자리 구슬을 두 번 통과하여 튼튼하게 해주셨다면 이제 매듭을 지을 건데요. 한 줄로 매듭하는 방법이죠. 줄이 엉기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매듭 후에는 옆에 구슬 한 개 이상을 통과 통과 해줍니다. 통과 후에는 실을 꾹꾹 잡아다녀서 모양새를 좀 더 다듬어 주시고요. 가위로 짧게 끊어 완성합니다. 처음 시작 시 남겨놓은 꼬리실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서 반지를 완성해 주세요.